안녕하십니까, 조재팔입니다. 자, 오늘은 양평에 소재하는 전원주택 하나 보겠습니다. 투자하기보다는 실수요자 측면에서 접근하는 게 좋습니다. 전원주택에 거액을 투자하기는 좀 그렇죠. 엄청나게 싸다면 모를까. 실수요자 측면에서는 괜찮아 보인다. 여주 3개 2021타경 1617, 매각기일은 2022년 4월 13일, 한참 남았죠. 주소는 경기도 양평군 강하면 한금리. 한금리 쪽이 전원주택이 굉장히 많죠. 감정금액은 6억 9,199만 2,800원, 현재 최저가는 4억 8,439만 5천원입니다. 자, 건물은 주택이 99.8평방미터, 평수로는 30.17평, 감정평가액은 3억 503만 5,500원입니다. 그리고 부속 건물이 있죠. 이 부속 건물은 별채로 보입니다. 35.1평방미터이고 평수로는 10.62평. 이 건물에 대한 평가액은 8,715만 3,300. 방 2개 있고 수납실 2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용 승인 일자는 2013년, 보존등기 역시 2013년입니다. 거의 새 건물이라 보면 되겠죠? 권리관계는 별 문제가 없습니다. 대항력 있는 임차인도 없고요. 소유권은 부동산 신탁, 그리고 부천 소망신협, 빚이 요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부동산 신탁에서 대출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자, 지난 사건 잠깐 볼게요. 이 물건은 2015년도에 한번 나왔다가 매각이 되었습니다. 감정금액은 7억 1216만 6,750원이었는데 19명이 경합을 해서 4억 3,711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 2016년이네요. 2016년이면 대략 6년 전입니다. 6년 전에 4억 3,711만 원 낙찰되었다가 다시 경매에 나온 겁니다. 자, 현재 최저가는 그 당시 낙찰가보다 조금 높죠. 한번 입찰될 것 같기도 하지만 실수요자라면 지금 입찰해도 무방하다. 사진 잠깐 볼까요? 자, 건물이 요게 별채로 보입니다. 요게 본채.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여기 주차장인 것 같아요.
여기 본체죠, 본체. 여기 별채. 방 두 개 있다는 별채. 쭉 보시면 여기 대문이죠, 대문. 여기 대문입니다, 대문. 대문이 폼 납니다. 뭐 쓰레기가 있고, 이건 정원이고요. 이건 뭐 창고로 쓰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거실인 것 같습니다. 자, 대충 이렇게 돼. Road view 한번 잠깐 봅시다. Road view 위성사진. 자, 위성사진을 잠깐 봅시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경매에 나온 토지는 요 건물과 215의 4번지 42평, 216의 10번지 191평, 그리고 21의 5 29평, 이렇게 세 필지가 나왔습니다. 세 필지에 대한 평면도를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요 위에 도로가 있고 한 필지, 두 필지, 세 필지. 여기 본체가 있고요. 여기 뭐 부속 건물이 있고 여기 창고죠. 다시 위성지도로 가면 여기 보시면 여기 첫 번째 필지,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돼 있죠. 여기 road view 한번 봅시다. 여기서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여기 뭐 뭐라고 써 있습니다. 한옥 무슨 저는 전통 한옥마을, 전통 한옥마을로 되어 있네요. 전통 한옥, 이 집 외에도 한옥이 여러 동 있는 것으로 봅니다. 아마 건축업자가 한옥을 지어서 분양을 한 것으로 봅니다. 자, 보시면 조금 전 본 사진과 동일하죠? 여기부터 이건 주차장으로 쓰는 것 같아요. 요거 확대해서 잠깐 볼까요? 지대도 좀 높고 조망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요게 대문이죠, 대문. 아주 괜찮아 보입니다. 자, 다시 사진으로 와서 똑같죠? 조금 전 보았던 road view 사진과 뭐 동일합니다. 그 외에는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특별한 건 없고, 아마도 이게 제 생각에는 펜션 용도로도 쓰는 것 같습니다. 사람이 세컨 하우스 용도로 쓰기도 하지만 주로 펜션 용도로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괜찮죠? 그 외에는 뭐 특별한 게 없고요. 여하튼 지금 현재 감정가는 6억 9,199만 2,800원이고 현재 최저가는 4억 8,439만 5천원입니다. 부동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이런 물건은 그리 좋지는 않습니다. 제가 이 물건을 소개드리는 이유는 투자의 개념이 아니라 그냥 실수요자 측면에서 혹시라도 양평의 전원주택을 구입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물건도 괜찮지 않느냐. 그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